오늘은 그 아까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올라가다가 시간이 뭐 좀 너무 늦어서 어차피 거기에서 그 밖으로 한 시간 반이나 뭐 한 두 시간 나와야 되니까, 예, 그래서 다시 내려왔어요. 갔다가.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 베스 레이크라고 하는 그 호수인데, 그래서 이제 이쪽을 내려와서 여기가 해발 한 구백 미터 정도 되는 데 같아요. 아까 내가 천이백 미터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서 내려왔으니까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목욕도 하고, 그리고 빨래도 좀 하고, 양말도 조금 빨고, 뭐 그리고 이제 냉면하고 소시지를 구웠는데, 이 냉면이 그 모란각 냉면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요것은 이 안에 그 명태 식혜 같은 게 들어있어서 별도 뭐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요렇게 먹으면 되고, 그럼 뭐 소시지 몇 개 구우면 되는 거고, 뭐 음식 먹는 게 그렇지 뭐 난 잘 먹지 않습니다. 옛날에 아, 칠십구 년도인가 그 삼십 년 됐다. 그 오클라호마 사는 내 고향 친구가 지금도 만나면 얘기해요. 옛날에 내가 어느 정도 식성이었었냐 하면 보통 한 끼에 뭐 everyday 그렇게 먹었습니다. 그 친구하고 식당에 가서 갈비 이 인분에 밥을 한 그릇 먹었어요. 그 친구는 뭐 입이 좀 짧아, 체격은 큰데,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다른 거 먹고. 그래서 갈비 이 인분하고 밥 한 그릇을 먹고, 그 다음에 냉면 곱빼기를 하나 시켰어요. 그리고 또 안 되겠어. 그래서 사리 하나 더 달라고. 그래서 사리 하나 갖고 와서 그것도 마저 먹고. 근데 또 양이 안 차는 거예요. 그래서 냉면 곱빼기 하나 더 추가. 그것도 먹고 또 사리 하나 더 먹고. <laughs> 뭐 그 정도 식성입니다. 내가 옛날에 이제 사십오 년 전에 닭이 한 마리에 천오백 원씩 했을 때 내가 집에서 혼자서 닭 두 마리, 머리하고 발은 안 먹어요. 그러니까 그 머리하고 발은 빼놓고 엄마가 이제 감자 넣고 뭐 양파 넣고 이것저것 넣고 해서 이제 닭도리탕을 두, 두 마리를 이제 양은 솥에다 해야 돼. 양이 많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거 해서 혼자서 다 먹습니다. 아무도 안 줍니다, 저는. 그리고 혼자서 다 먹고, 그리고 또 거기다 밥 한 그릇 비벼 먹고, 뭐 그렇게 했었는데, 우리 집안이 좀 대식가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한국에 있는 그 막내 동생하고 그 위에 동생이, 걔들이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 어느 정도 했었냐면, 걔들은 밥통이 따로 있어요. 전기밥솥이 따로 있어서 거기다 밥 하나 해가지고 둘이서만 먹는 거야, 그거는. 그리고 아침과 점심 사이에 그 녀석들 둘이서 라면 여섯 개 끓여서 세 개씩 먹고, 그리고 또 점심 먹고, 그러니까 밥을 그 밥솥에 있는 거 반씩 먹는 거죠. 그리고 점심과 저녁 사이에 또 라면 여섯 개 끓여서 셋이, 세 개씩 나눠 먹고, 걔들이 그래. 근데 우리 그 가족들이 이렇게 막 뚱뚱하고 그런 사람 없어요. 나, 다 이렇게 나처럼 호리호리해. 내가 제, 제일 작아. 나는 그 청소년기에 몸을 그 운동하다가 이제 다쳐서 척추가 다쳐갖고 이제 이렇게 성장을 못했는데, 하여튼 어쨌든 뭐 먹는 것에 대해서는 뭐 얘기 <laughs> 자, 여기에 아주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다녀보니까 뭐 물도 아주 시원하고, 이것도 저쪽이 뭐 그 요세미티 국립공원 쪽에서 내려올 것 같아. 뭐 산삼 썩은 물일 거고. 이제 이 사람들은 이렇게 평일날인데도 이렇게 뭐 수상 스키도 타고 보트도 타고 뭐 아주 좋네. 그리고 이쪽에 곳곳에 그 레크레이션 센터가 있어요. 내가 그 입장료를 ten 달러 받아. 근데 이제 나는 시니어니까 오 달러만 내면 돼요. 그런데 뭐 거기 가면 사람들 뭐 옆에 복작복작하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한가한 쪽에 풀밭을 찾아왔어요. 그래서 아까 가서 목욕도 하고 뭐 그러고 지내는데 뭐 이러면 되는 거지 뭐. <laughs> 그래서 좀 잘 먹어야 되는데 오늘의 메뉴는 그냥 냉면 한 그릇, 그리고 소세지, 소시지 네 개. 야, 옛날에 나 이 소시지 하면 옛 추억이 있어요. 내가 이제 그 국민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소시지 반찬을 가져갔단 말이에요. 엄마가 이제 소시지를 구워주셔갖고 그랬는데 그 몇 교시인지 점심시간 전이죠. 밖에 나갔다 왔더니 그 친구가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내 도시락하고 소시지하고 다 훔쳐먹은 거야. 그게 저 오산리 기도원 있는데 거기 사는 내 그 아주 그 옛날에 친한 친구 신명섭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. <laughs> 나중에 이제 해군 사관으로 어 그 녀석이 뭐 칠십일 년도인가 입대를 했어. 걔는 군대를 좀 일찍 가서. 그래서 이 소세지 내가 먹을 때마다 진짜 그 녀석 생각나. 그런데 뭐 밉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나는 이제 이게 자주 먹을, <laughs> 이거 뭐, 뭐 자주 먹는 음식이니까 이런 거는 뭐 이거 집에서도 잘 안 먹었어. 우리는 식당 하니까 이런 건 좀 정크푸드잖아요. 근데 걔는 그 시골에 사니까 얼마나 그 옛날에 배가 고팠으면 친구의 도시락을 훔쳐 먹었겠냐고. <laughs> 이제 내일 아침에, 내일 아침에 이제 또 일찍 출발해서 여기 이제 어디서 자야 되겠죠, 뭐. 그리고 요세미티 이제 국립공원 가서 요번에 이제 해프돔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는데 모르죠. 거기 뭐 완전 높아서. 그래서 하여튼 뭐 가보고 이제 상황을 봐서 이제 여기저기 이제 답사를 좀 해놓고, 그 다음에 레이크타호를 거쳐서 이제 리노에 잠깐 들리고, 그 다음에 태평양으로 갈까 저기 시애틀 그 올림픽 국립공원이 있는데 거기를 가고 싶어요, 이번에. 근데 여기서 거기까지 거리가 아, 천 마일이 넘습니다. <laughs> 근데 뭐 그 정도는 뭐 이거 보통 다니는 거지. 천 마일이래야 뭐 천육백 킬로미터니까 그거는 뭐 저기 부산에서 저쪽에 뭐 몽고 가는 데나 뭐 그런 데 아마 가는 데 정도 거리 될 것 같아. 아니면 뭐 부산에서 저기 뭐 월남을 간다든지 베트남 간다든지 그 정도 거리. 거기 뭐 잠깐 가요. 그래서 어딜 가도 이제 가는 거니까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은 음식을 좀 먹어가면서 이제 내일 생각을 좀 해야 되겠어요. <laughs> 요새 이제 이거 마이크, 그 무선 마이크 도로 반납해버리고, 그리고 이제 이거 쓰고 지금 이제 또 새로 주문해 놨습니다. <laughs>